이 시간 시편 이십삼 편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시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 아멘. 이 밤도 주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밤이 되십시오.
이 밤도 여호와께서 거기 계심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잡아 주옵소서. 오늘 이 밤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반드시 새 영을 부어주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믿습니다. 하나님, 두려움으로 서는 밤이 아니라 믿음으로 서는 밤이 되게 하시고, 오늘 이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절망의 자리에서도 희망의 꽃이 핌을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밤도 그렇게 두려워하는 영혼들에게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고 새로운 힘과 용기 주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